글을 쓰거나 내가 적극적으로 알렸다는 것으로 형사적인 고소를 당하는.
음. 음음. 내가 원래 사기로 고소를 해야 되는데 나를 역으로 명예훼손, 업무방해로 고소를 한 경우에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어떻게 어, 처리가 되는지.
안녕하십니까. 친절한 생활연구소 김도영 소장, 김 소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는 변호사님 중에서 제일 이쁘고 제일 똑똑한 <laughs> 엄세연 변호사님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엄세연 변호사입니다.
그 우리 아이가 당한 일인데 인터넷 쇼핑을 하잖아요.
네.
석 달, 넉 달 전에 옷을 주문한 거예요. 근데 그 옷이 어떤 그 행사에 사-, 사용하려고 그때까지는 될 거라고 생각하고, 뭐 우리가 옷 주문하면 길어봐야 뭐 며칠이고, 또 외국에 주문한다고 하더라도 한 달이면 넉넉하잖아요.
음. 음.
석 달 전에 주문을 했는데 한 두 달이 지나도 안 온 거예요. 그래서 독촉을 문자로 계속 보내고 언제까지 되느냐라고 질문을 계속했는데 상대방은 뭐 진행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했어요.
음.
그러니까 석 달을 못 받은 거죠.
네.
그래 못 받다가 생각해 보니까 내가 돈만 보내고 사기를 당한 게 아닌가 라는 판단이 돼가지고 어, 법적으로 뭐 조치도 하겠다라고 문자도 보냈지만 그래도 계속 물건이 안 오니까 결국에는 더치트라고 사기 계좌를 등록할 수 있는 거기다가 예, 계좌를 등록했어요.
음. 음. 네. 그죠, 그죠. 네. 음.
그랬는데 얼마 있다가 상대방에게 명예훼손으로 고소가 들어왔는데 그 전에 환불도 요구했겠죠.
네.
당연히 날짜는 다가오고 물건은 안 오니까 환불을 먼저 요구했어요.
음. 그쵸, 그쵸.
근데 환불도 안 해줬고, 그래서 더치트에 사기를 당했다는 확신이 있어서 더치트에 등록했는데 먼저 그럼 환불 요구가 가능한지부터 한번 말씀해 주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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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치트에 등록을 했는데. 음. 음, 저도 사실관계를 간단하게 전달을 받았는데 처음에 작년 칠월 십삼일에 먼저 따님이 옷 구매 문의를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렇죠.
옷 제작을 해야 되는 거여서 몇 달 전에 미리 문의를 한 거였고, 본인은 주문을 하면서 시월 전까지만 오면 되는데 가능하냐, 이 부분도 충분히 확인을 했고요.
그렇죠.
근데 상대방이 어, 당연히 가능하다. 두 달 정도가 남은 상황이었으니까 네, 가능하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해서 돈을 보내고 제작 의뢰를 한 거였는데, 이후에 보니까 구월 중순까지도 아직 다 됐다는 얘기가 없어서 잘 되고 있냐 계속 확인을 했고, 근데 잘 되고 있다고만 하고 옷은 언제 완성될 수 있는지 예, 예, 얘기가 없는 거예요.
확, 그렇지. 확정을 안 해주고, 예.
답답하잖아요.
네.
초조하고 내가 시월 이제 되면은 그 행사를 가야 되는데 이 옷 입고.
어, 해야 되는데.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결국 기다리다 기다리다 못해서 시월 십육일에 환불을 해달라 얘기를 했어요.
음, 네.
나는 이제 곧 행사를 가야 되는데 이렇게 늦으면 더 이상 이 옷을 입고 갈 수가 없다 어차피.
그렇지, 그렇지.
네. 근데 거기서 거절을 했다고 해요.
음.
그래서 따님 그래 똑 부러지게 이거 소비자가 환불 요구하면은 법적으로 된다더라.
네.
왜 안 해주냐 따져 물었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답장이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더더욱 어, 나 사기당한 거 아닌가?
어, 사기를 당했다. 음, 음, 음.
중고나라처럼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지금. 네. 일단 환불 요구는 정당한가요?
환불 요구는 결론적으로는 정당합니다. 왜냐하면 민법 제오백사십오 조에 정기 행위와 해제라고 해서 일정 기간이나 일정 시점에 이 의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더 이상 그 채무 이행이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음. 음, 음.
어, 그런 경우에는 당사자가 그 상대방한테 계약을 해지하고 어, 돈을 돌려달라라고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상대방이 확실하게 시간 약속을 안 했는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물었는데 상대방이 뭐 그렇게 될 거다라고 얘기했지 확실히 언제까지 납품하겠다라는 구체적인 계약이 없는 거 아니에요.
구체적인 납품 기한은 없었지만 분명히 내가 이 행사에 입고 가기 위해서 이 옷이 필요하고 어, 그렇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해줘야 된다라는 걸 충분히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게 이제 계약의 내용이나 계약의 동기에 충분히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 거고요.
네, 네. 음. 음.
이거는 행사에 입고 가기 위한 옷을 제작하는 거지만 쉬운 사례로 생각하면은 결혼식 같은 거 생각하면 좋아요.
그렇지. 네네.
내가 결혼식 날은 이미 다 정해져 있죠.
네네.
청첩장 다 돌렸죠.
네네.
날짜 바꿀 수 없잖아요.
예, 예, 예.
그때 이제 내가 그날 입겠다고 웨딩드레스 주문을 해놨는데 어, 그날 갑자기 문을 닫았어.
음. 안 합니다.
웨딩샵이. 그럼 나 어떻게?
아, 난리 나, 난, 난리, 난리 나지.
원피스 입고 나가야 돼. <laughs> 뭐 입고 나가?
음.
어, 말이 안 되잖아요.
또 환불.
어, 그러면 그날 안 해주면은 당연히 이거는 환불 해줘야 되는 거고, 뿐만 아니라 손해배상도 경우에 따라서는 가능할 수 있습니다.
행위가, 아, 그까지도 가능할 수 있.
네.
자, 그러면은 환불을 해줘야 되는데 안 해줬어요. 그래서 소비자인 제 딸은 이거 사기이다 라고 판단한 거죠.
음.
그래서 사기라고 판단을 해서 더치트에 올려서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의 피해를 막아야 되겠다는 생각에 올렸어요.
음, 음, 음.
그 올린 행위가 불법인가요?
여지는 있지만 일단은 이 사건에 있어서는 해당은 안 해요.
여지가 뭐죠?
일단은 더치트라는 사이트 다들 아실지 모르겠는데 그 중고 물품 많이 거래하는 그 사이트에서 문제가 많이 생기면서 활용이 많이 되기 시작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그래서 여기에는 내가 피해를 당했던 그 사기꾼의 전화번호, 그놈 전화번호, 그놈의 계좌번호 올리면 다른 사람들이 검색을 해보고 이게 사기 계좌나 사기 친 사람의 번호로 등록된 적이 있으면 내가 그 사람이랑 조심하고 거래를 안 할 수 있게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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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조심. 하지 않거나.
그래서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따님이 내가 이 사람한테 사기를 당했다라고 하면서 그 계좌나 전화번호를 등록을 했잖아요.
네네. 네네.
명예훼손은 불특정 다 알 수 있는 상태에서 나의 명예가 훼손되는 언행이 알려지면, 퍼질 수 있으면 성립하는 건데, 이 경우에는 그 사람의 계좌번호나 이름을 더치트 사이트에서 검색을 하면 불특정 다수인이 확인을 할 수 있잖아요.
음. 네.
이 사람이 사기를 쳤다?
그러니까 공개되진 않고 계좌번호를 입력하면 누군가 그걸 확인해야 되잖아요.
음, 음.
그래도 돼요?
그쵸, 그쵸. 그렇죠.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게 더치트 사이트에 들어가자마자 이 사람이 사기쳤다, 이 사람 계좌번호, 이름, 뭐 전화번호 이렇게 돼 있는 건 아니지만 검색을 하면 나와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은 누구나 검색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사기를 쳤다고 퍼질 가능성은 있죠.
아, 네.
그래서 이른 명예훼손의 성립 요건에 충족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건은 공익 목적이잖아요.
음.
내가 그냥 단순히 이 사람 괴롭히고 싶고 욕하고 싶고 해서 올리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피해받지 말라는 의미에서 내가 굳이 거기 올리는 거잖아요.
괴롭히려는 게 아니고, 음.
네.
그러면 올리는 것이 불법은 아니다.
네. 명예훼손은 성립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금 명예훼손으로 고소가 들어와 있거든요. 그럼 우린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죠?
어, 내가 상해를 당했다고 생각할 만한 충분한 사정이 있었고, 그리고 이거는 다른 더 피해자를 막기 위한 공익적인 목적이었다라는 점을, 네, 그쵸.
음, 음. 라는 얘기를, 음, 공익적인 거라는 것을 밝혀야 된다.
그쵸. 명문으로 규정이 있습니다. 이렇게 공익의 목적으로 어, 얘기를 하는 경우에는 위법성이 조각돼서 처벌되지 않는다고. 네.
음, 그럼 우리가 대응을 잘했는 것 같은데, 그럼 경찰에 가서 언제 주문했고 언제까지 주겠다는 약속을 했는데 안 지켜져서 나는 사기를 당한 거라고 판단하고 올렸다.
네.
공익을 위해서 올렸다. 이렇게 주장하면 되는 거죠.
결론적으로는 끝까지 돈도 안 돌려주고 어, 물건도 안 보낸 상태였잖아요.
그렇지.
마지막까지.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자, 그러면 명예훼손에 대해서는 고소가 들어왔는 것은 내가 대응을 하면 뭐 그렇게 끝나는 거죠. 그럼 걱정 안 해도 되는 거네요.
그렇죠? 네, 맞죠.
<laughs> 걱정 안 해도 되고.
<laughs> 걱정 안 하셔도 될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럼 그 돈을 다시 돌려받을 수 있죠.
네. 당연히 돌려받을 수 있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거는 정해진 날짜에 지켰어야 되는 채무인데 못 지켰으니까 해제를 할 수 있고, 해제를 하게 되면 이 계약은 처음부터 없었던 일이 되거든요.
음,
그러면 없었던 일이 됐으니까 받았던 돈도 더 이상 받을 이유가 없는 거니까 돌려줘야죠.
그러니까. 그러면 피해 보상을 주장할 수도 있네요.
내가 그때 그날 그 옷을 못 입음으로써 어떤 손해가 발생했다라고 하는 경우에 그 손해를 입증을 해서 청구를 할 수도 있죠.
음, 그렇지. 그 입증한다는 건 어떻게, 다른 옷을 샀다든지,
다른 옷을 산 비용은 손해에 해당됐다고 보긴 어렵고, 이 옷을 입고 내가 뭐 어떤, 예, 또 다른 이제 뭐 소비자가 있을 수 있잖아요.
음, 뭘 해야 되는데, 음,
내 서비스를 구매하려는 뭐 그런 걸 해줬어야 되는데 못했으면 그 사람한테 또 이제 손, 예, 예, 뭐 그런 게 이제 발생했을 수 있으니까 그거를 이제 이 사람한테 청구를 한다든지.
음, 음, 음. 아, 그에 대한 위약금이라든지.
근데 그런 거는 이 사람이 예상 가능했어야 되는 손해고요. 어, 그런 부분들이 어쨌든 추가적으로, 예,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아이가 더치트에다가 올렸는데, 더치트 말고 그 구매 사이트에 댓글 같은 데 있잖아요.
음, 음, 음.
뭐 구매평 이런 데다가, 거기다가 내가 언제 주문했는데 언제까지 안 왔다.
네네네.
나의 피해 사실을 적으면 막 아- 알리는 거잖아요.
음.
그거는 괜찮아요. 누구나 볼 수 있는 곳이잖아요.
그게 어, 일단은 사실 적시를 한, 하는 거에 해당은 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거는 이미 내가 물건 안 받기로 하고 환불도 다 받았는데 그냥 올리는 건지, 아니면은 도대체 언제 보내줄 건지 클레임을 하는 거인 건지에 따라서 다를 수 있고, 또 그리고 허위 사실을 적시하는 거가 아니고서야 단순히 뭐 비방 목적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어, 아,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뭐 이렇게. 그러니까 나 언제 주문했는데 아직도 안 왔어요. 뭐.
내가 이렇게 주문했는데 오랫동안 못 받았다. 다른 분들도 급한 분들 있으면 주의해서 주문하시라 라는 의미일 수 있잖아요.
음, 확인하세요. 음. 음.
음, 그것도 다 공유 목적에 포함될 수 있으니까 그런 정도의 언급은 문제가 안 될 수
그렇죠. 음, 그러니까 구매평을 우리가 항상 보잖아요.
음, 음, 음.
그걸 남겨주는 게 소비자로서는 우리끼리 서로서로 조, 조심하게 하는 거네요.
그럼요. 네. 네. 구매 후기 잘 보고 해야 되잖아요. 근데 거기 내 솔직한 평 좀 올린다고 다 명예훼손으로 될 것 같으면 무서워서 무슨 말을 하겠어요.
그래요. 그러니까 그게 궁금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구매 후기를 올려서 말하자면 막 벽보 붙이는 거하고 똑같잖아요.
음, 음.
그게 가능한지, 그게 명예훼손이나 영업방해는 어때요?
음.
어때요?
정확하게 이제 업무방해인데 허위사실 유포나 위계에 의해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폭행 협박에 의해서 업무방해를 할 수도 있는 건데, 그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음.
그 따님이 고소당한 내용은 단순히 명예훼손뿐만 아니라 어, 업무방해도 고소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만약에 이제 하나의 행위, 더치트의 본인 계좌나 핸드폰에 등록한 행위에 대해서 이건 명예훼손도 해당되고 업무방해도 해당된다라고 해서 만약에 고소한 경우라면 이거는 어, 두 개 다 성립할 수는 없어요.
네네. 네네. 업무방해. 음. 그렇죠. 그렇죠. 음. 네네. 주장한 거죠. 네.
어차피 구성요건이 겹치고 하나의 행위이기 때문에 더 무거운 죄에 흡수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업무방해죄에 흡수될 수가 있는데, 정확하게 말하면 업무방해는 단순 사실 적시로는 안 되고 허위사실 유포를 해야지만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어쨌든 이 부분은 예, 허위사실은 없었잖아요.
음. 음. 아, 그러면 사실이, 음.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업무방해 요- 성립 요건에는 해당이 안 되고, 이제 명예훼손 같은 경우에는 단순 사실 적시지만 공익 목적으로 한 거기 때문에 죄가 안 되고.
그러면 우리 아이는 문제가 없다.
네네. <laughs> 안심하고 두 발 뻗고 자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인터넷에 저희들도 많이 적잖아요. 적는 것이 어디까지가 가능한지에 대해서 오늘 정답을 들은 것 같습니다.
만족하시나요?
어, 예.
네. <laughs>
법률사무소 화해에 오면 쉽게, 편하게 이제 해결이 되네요. 법률적인 상담이 필요할 때는 자막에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주시죠.
네, 그럼요.
지금까지 친절한 생활연구소 김도영 소장, 김 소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엄세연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저는 엄세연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